안녕하세요. 운동할 데도 없고 해가지고 제가 야외에서 오랜만에 제가 급 멤버를 구성해가지고 와봤습니다. 여긴 그래도 바깥에 야외 경기장이 있어요.
아니, 절로 가라고.
선글라스 뭐야? 뭐야 이거? 형, 축구 아니고 배드민턴이야.
아니야.
그거 뭐야, 축구야? 오셨어요.
아,
안 시키네. 형 어디? <laughs>
왜?
등산하러 가시는 거예요?
코로나 때문에 이러고 다 가야 돼.
안녕하세요. <laughs> 군대 가세요?
완전 무장 맞습니다.
와.
네, 완전 무장으로 미끄러지지 않게 또. 아, 겁나 웃겨.
잘못 쳐도 인 들어갈 것 같아.
바람만 잘 읽으면 돼.
이렇게 빨라.
나 이거 플라스틱 공 썼으면 대박이다 오늘.
다시! 빨리!
바꾸는 것도 아니고.
야, 나 안 받는다. 4강이야.
안 본다, 봐라. 야, 이거 이상해. 아, 웃겨.
여기요, 바람 여기요.
어? 너무 웃겨. 나 안경 써야 되는데, 나도.
올파이브. 오! 나이스!
와, 짜증내!
야, 이거 뭐야?
왜 잘하는 거야?
오케이. 그렇지. 오케이.
우와. 왜 이렇게 잘해?
오케이, 오케이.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힘들어. 알아. 그러니까 많이 했구나, 이거.
아, 저.
아, 많이 했구나, 이거.
아, 저.
그렇지, 야. 우와! 우와! 겁나 세! 겁나. 야, 몇 번 친 거야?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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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